지금 제주항공에서는 비행기 안에서
네, 한국분 한 분과 일본 손님 한 분이 당첨되셨으니까요. 네, 하나씩 드리겠습니다.
이 가위바위보 게임을 하고 있어요.
축하드립니다. おめ でとうございます.
네, 이렇게 가위바위보를 승원하고 해서 이기면 선물을 주는데 한국 사람은 비비크림, 일본 사람은
じゃん、これ見て。
네, 지금 남아있는 선물은
레스토랑 티켓을 준다고 합니다.
1000ウォンやから100 円。
드리세요. 네, 남아있는 선물은 일본 분께 드릴 쿠폰 한 장과 비비크림 하나가 남아있습니다. 다시 한번 게임 갈게요. 손 다시 높이 들어주시고요.
もう一回やるんですって。
네,
あ、もう一回やる。
あ、
시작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 네, 주먹 남아주세요.
グー残ってください。
おー、残った残った。
네, 가위바위보. 네, 가위만
ああ、チョキ。
네, チョキ残ってくださいって。
남아주세요. 보자기 내려주시고, 보자기 내셨는데 너무 당당하게 들고 계세요.
チョキ 残ろう。
이기신 손님만 남아주시면 되세요.
あ、まだいける。
다시 가위바위보. 네, 주먹 남아주세요.
あ、勝ってる勝ってる。
네, 몇 분 안 남았네요. 가위도 내려주시고 가위바위보.
チョキダメって。
あ<laughs>
네, 가위 남아주시고, 가위 두 분 남으셨나요?
惜しかったね。
갑자기 손이 올라오고 막 이러는데 지신 손님은 그대로 내려주시면 되세요.
ええとこ行ったの に。
패자부활전이란 거 없습니다. 지금 두 분 남으셨네요.
上げたり下ろしたりする瞬間が難しいな。
두 분 다 한국 손님이신가요?
うん。
네, 두 분에서 가위바위보 할게요.
そうだよな。
손 높이 들어주시고 가위바위보.
韓国語がわからんから。
다시 두 분 손 높이 들어주세요. 주황색 옷 입으신 분 손 들어주세요. 손 높이 들어주세요. 두 분에서 가위바위보 할게요. 가위바위보. 네, 뒤에 분께 드리겠습니다. 손님 늦게 되셨기 때문에 뒤에 분께 저희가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리고요. 네, 한국 손님들께 드릴 선물은 다 떨어졌어요. 이제 일본 손님들께 드릴 선물만 한 장 남아있는데 한국 손님들은 아쉬우시겠지만 이제 여기서 게임 끝내고요.
日本 人だけや るんですって。
일본 손님만 다시 게임 시작하겠습니다.
日本人だけもう一回。
日本のお客様だけ手を挙げてください。日本のお客様だけ手を挙げてください。
なんかプレゼントが日本人のプレゼン トしかないか らやってくだ さいって。
지금 일본 손님들만 다시 하시는 겁니다. 한국 손님들은 안
と。
はい。
하시고요.
あら。
買ってください。
네, 다시 가위바위보 할게요. 가위바위보. 네. これだけ残ってください。
グー。え？
가위바위보. 네, 가위
あんたグーよかったんやない。
3人くらい残っています。
なんかようわからへん。あんたグーよかったんじゃない？
가위바위보. 네, 가위 남으셨어요? 아까 주셨던 손님이 나오셨네요. 네, 축하드립니다. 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저분이 한국분이신 줄 알았는데 일본 손님이셨네요. 네, 다시 축하드리고요. 네, 이렇게 해서 선물은 모두 모두 다 나눠드리게 되었습니다.
승무원이 너무 빨리 얘기해서 일본 분들은 잘 못 알아들으시는데요.
게임에 참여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선물 못 받아가신 손님들 많이 아쉬우시겠지만 다음에 또 여행 가실 일 있으시면 저희 제주항공 이용해주시면 저희가 항상 이렇게 즐거운 이벤트로 여러분들 즐겁게 해드리겠습니다.
어쨌든 모두들 선물 받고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
저는 또 다음번에 여러분과 다시 꼭 만날 수 있기를 항상 기대하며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조금 더 천천히 말씀해 주시면 좋을 텐데요.
게임에 참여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가시고자 하는 목적지까지 편안하고 안전하게 돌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너무 빨리 말씀하셔서 잘 못 알아듣겠어요.
감사합니다. 皆様、ゲームにご参加してくれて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楽しい観光の旅行になりますようお祈りいたします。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